바깥에 강이 보이는데 엄마는 볼 수가 없네.
발사도 되고 기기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화이트폴 만나보시면 정말 좋은 혜택과 이벤트 챙겨가시는 거고요.
그죠?
뜨뜻해요. 고주파 정말 모두가 정말 똑똑하게 일을 잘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오에도 오, 오, 안 들어가나?
아, 모르겠어요.
직관, 직관 자리.
자랑 좀 해주세요. 어떤 스타일인가요, 이거? 어떤 컨셉인지.
약간 핑크, 모던 스타일.
핑크 모던?
집에 가고 싶은 네일입니다.
예. 됐어.
가 가기 때문에 총 여덟 개 요렇게 가고요. 심지어 저희 사은품이요.
이게 눈 뜨고 코를 고는데?
어. 어.
차이보세요, 차이보세요.
이거 몇 주 된 거 아니에요? 아.
못 먹겠어요. 먹고 싶은데.
이건 뭐지?
이거는 이런 용도예요.
아. 어, 어, 다 있네? 나만 없지?
주셨어요.
아.
라이브 하는
래핑카우 담요.
사은품이에요?
네.
와. 짠짠짠짠짠. 대한민국 짠짠짠짠짠.
먹을만할 것 같아. 음.
엄청 맛있어.
버터, 응? 버터야, 버터.
응. 진짜 계란 버터 맛.
아보카도 일 인 한 개씩.
음, 대박.
이렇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라 그랬어?
누가 밥 이렇게 깔끔하게 안 먹었어? 누구야?
촬영, 촬영할 때 쓰는 너무 연한가?
어, 좀 연해, 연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너무 너무 움직이시면 모자이크하기 힘든데. <laughs> 그냥 올리면 안 될까?
네, 보이더라고요. 올. 아, 진짜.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씻었어요.
어, 어. 그냥 주세요. 네. 그 저희 그 담요는 언제 줘요?
네, 장비랑 거기 미디어 팀만 서오면 돼요.
근데 왜, 왜
아직 commerce 그 스토어를 키우기가 싫은 것 같아요.
오 층입니다. 우리가 먼저야? 우리가 먼저? 그러다 한번 넘어지면 진짜 유튜브 각인데.
저는 미역 조금만 주세요.
응?
저는 미역 조금.
내 거.
만두 미역 된장.
맞나?
저 뭔가.
이거 무조건 맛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와.
아, 오늘 길다.
지금 한 사람만 어떻게 되면 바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제 큰일 난다. 말을 조심해.
어, 손도 할래요?
아니요. <laughs> 네일 바꾼 기념? 네. 야.
잠깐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앉아볼래? 응.
와.
마델 너무 이뻐요. 입술이 너무 이뻐요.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응, 잠깐만요. 어, 왜 태어폰 있지? 맨날 태어폰 없다고.
잘 하고 와요.
아니, 이것은?
어, 그래, 물씬.
니베아의 <laughs> 히알루론 lip moisture plus잖아.
누가 그렇게 full name으로 얘기를 해?
어, 어, 닮았다.
어, 어, 그래, 그, 뭐, 이, 뭐 이것도 괜찮아.
아, 이런 식으로 하나도 안 귀엽다.
이- 이렇게 여...
이거 괜찮다고요?
잠깐만. 어. 설정만 맞추면 어.
나쁜 놈들 뺄 때 이렇게 한 다음에 하면 쏙쏙 빠져가지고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진짜 허연 놈들.
이치겠어요.
아, 요렇게 뭐 회전하거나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어.
어.
여러 버전으로 찍을 테니까 마음에 드는 걸로 잘라 쓰세요.
좋아요.
요거 있다. 네. 요거 네, 그치.
미밴 버전.
아, 네, 맞다. 네. 그치, 요거는 약간 주괴 가깝지?
어? 처음으로 죽이라고
이미지가 그렇게 좋진 않아.
어, 약간.
인정. <laughs>
헐. 숨겨져 있었네.
왜 분량 욕심내요? <laughs> 보여주는 거 찍어요.
덕분에 정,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빠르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끝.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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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정말 가격적인 혜택이 여태까지랑은 차원이 다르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구매 인증 많이 해주시는데요.
네. 네.